윤석열 대통령님의 탄핵 지금 백만이 넘었어요, 청원이.
계속 나오지, 계속.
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이거?
나는 어 원래 저분은 내가 있잖아, 전에도 몇 번 얘기했는데.
몇 번 이야기하셨어요, 원래.
예.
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잖아. 사람들이 막 민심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.
그치. 근데 탄핵, 음, 나는 탄핵에 올라온다고 생각하거든.
아, 탄핵 된다?
이 고비 못 넘기면 어, 국민의 힘으로 자꾸 아, 앞을 세울 것 같아. 음. 근데, 음, 근데 나는 참 그래. 누가 정치를 하나 우리나라는 문, 우리나라는 좀 문제인 것 같아.
왜요?
어? 문제지 어쨌든. 아, 근데 살아 가면 갈수록 나라가 망하는 것 같아.
나라 자체가.
음, 진짜 자체가 망하는 것 같아. 그 사람이 정감이 없다고 그래야 되나 어떻게? 음, 그리고 이 몰라 이 대통령을 이어가도 더 커질 것 같아 자꾸. 음.
아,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막 그런다?
일도 많이 벌어지고 해놓은 것도 많고 걸어놓은 것도 많고 이거 수습하기도 바쁠 것 같은데 나는. 그 안에 또 해먹어야 되니까 또 해먹고 그냥 자꾸 계속 커지는 거야.
서, 석유, 석유. 석유 어때요, 석유?
어?
석유 나올 것 같아, 선생님?
어디? <laughs> 아유,
아,
그런 소리 하지 마. 응?
일단 탄핵 백만이 넘었는데
더 많아져요, 솔직히.
더 많아진다?
음.
민심은 끝났다.
민심은 계속 올라, 계속 착 끌어내리려고 올릴 거야, 계속. 음. 근데 이 국민을 이기진 못하지 않을까. 여기까지.
그럼 윤석열 대통령님은 국민을
<laughs> 나는 국민의 힘을 이기지 못한다고 나온 얘기해줄게.
아니 <laughs> 국민들을 이기지 못한다.
<laughs> 그렇지.